자, 지수법칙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좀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 이거는 이제 시험에 나오는 수준의 그런 문제들입니다. 자, 한번 잘 풀어봅시다. 자, 이 문제를 간단히 하여라예요. 자, 간단히 할 때는 이런 걸 뭐 암산으로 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반드시 이렇게 식이 주어지면 이렇게 그 바로 밑에다가 줄을 맞춰서 계속 이런 방법으로 쓰고 써 나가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암산으로 그냥 대충 이 문제에서 2, 3은 6, 2, 3은 6 뭐 해가지고 A가 얼마구나, B가 얼마구나 이렇게 암산으로 하지 마시고 반드시 쓰는 버릇을 하세요. 처음에는 쓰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지만 결국은 나중에 끝까지 하다 보면 실수가 잦아들고, 그리고 나중에 혹시 문제가 내가 어딘가 틀렸을 때 다시 문제가 이거 맞게 풀었나 하고 검토할 때 머릿속에 여기다가 계산을 식을 쓰지 않고 머릿속에만 갖고 있었다가 다시 이게 검토를 하려면 다시 또 머릿속으로 계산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계산을 반드시 종이에다 적어가면서 순서대로 정리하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중3, 뭐 고1, 고2, 고3 학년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문제가 간단한 게 아니라 문제의 풀이가 길어져요. 그럴 때는 암산으로 더 이상 안 됩니다. 그러니까 꼭 적는 습관을 들이도록 합시다. 자, 이거는 지수끼리 어째라? 곱해라. 2, 3은 6 곱하기. 자, B의 2, 3은 6 곱하기 A 세제곱 곱하기 B. 자, 이렇게 적으면 마치 시간 걸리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데 사실 이게 정확하면서 시간도 빨리 해결할 수 있어요. 반드시 그렇게 하세요. 자, 밑 A하고 A하고 똑같죠. A의 6제곱 곱하기 세제곱이니까 지수끼리 덧셈을 하여라. 자, B의 6, 이거는 뭐 생략? 1 생략. 그래서 7. 그래서 A 9제곱 곱하기 B의 7제곱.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차례대로 계산해 나갑니다. 먼저 할 일이 나눗셈을 할 일이 먼저 할 일이 아니라 괄호 먼저 푸는 게 먼저 할 일이에요. 자, A의 제곱의 세제곱이니까 A의 6제곱 나누기. 자, 마이너스 A의 4제곱인데 여기서 마이너스 A 가로하고 4제곱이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도 4번 곱한다고 그랬죠. 그럼 마이너스를 4번 곱하면 플러스. 그래서 이거는 A의 4제곱이 되고 곱하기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자, 나눗셈을 먼저 하자면 나눗셈이니까 A 6제곱 나누기 A 4제곱이니까 지수끼리 어째라?
빼라. 앞에서 뒤에 빼는데 다행히 양수가 나오죠. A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A죠. 자, 이것만 최종적으로 곱하면 됩니다. 자, 요거하고 요거도 곱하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니까 곱하면 전체적으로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a 제곱에다가 a를 곱하면 이게 1이니까 밑이 똑같으니까 덧셈을 해서 2하고 1 더하니까 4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a 세제곱입니다. 이런 정도는 학교에서 시험에 나옵니다. 다음을 계산하시오. 이렇게. 자, 여기도 합시다. 네모안을 채우세요. 그랬어요. 여기 마이너스 2가 5제곱이 있고 이거 마이너스 2에 15제곱이 있어요. 자, 밑이 지금 똑같잖아요. 밑이 똑같아요. 그러면 여기 이게 가로니까 이 5하고 여기 있는 이 지수는 둘이 어떤 사이가 돼야 되겠어요? 곱셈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얼마를 곱해야 15가 나온다? 3. 그래서 이 네모 안에는 들어갈 숫자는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4번 합시다. 4번은 좀 길잖아. 계산이 지금 간단해져야 되는데. 그래서 요거는 먼저 곱셈하고 나눗셈하고 먼저 하려고 할 게 아니라 여기 때문에 괄호를 먼저 푼다예요. 자, 이거 x의 세제곱. 자, 이거 계산할 때는 이건 계산을 하더라도 순서대로 앞에를 그대로 내려서 써줘야 됩니다. x의 세제곱 곱하기. 자, 이거 괄호하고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 다시 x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없어져 버렸죠? 다음 나누기 x의 몇 제곱이 x의 제곱이 되겠냐 이랬어요. 자, 이건 곱셈이니까 지수끼리 어쩌고 더하고 얼마? 5제곱 나누기 x의 몇 제곱이 x의 제곱이 되겠냐. 자, 나눗셈이니까 앞에서 뒤에를 어쩌자? 빼자. 5에서 얼마 빼야? 3 빼야 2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도 답은 3이 나오네요. 자, 3 이렇게 해서 풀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옳은 것은 동그라미, 틀린 것은 X 표시하시오 그랬어요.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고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실수하기 쉬운 이야기. 자, x제곱 곱하기 x의 세제곱이니까 곱셈이니까 지수끼리 어쩌자? 더하자. 맞았죠? A 더하기 A 더하기 A니까 A 세제곱. 얼른 보기에, 언뜻 보기에 이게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틀렸죠. A 세제곱이 되려면 여기가 계산이 뭐여야 돼요? 곱하기여야 되죠. A 곱하기 A 곱하기 A가 A 세제곱이에요. 이건 덧셈이에요. A 더하기 A 더하기 A는 얼마예요? 3A. 그렇죠. 3A. 그래서 이거는 틀렸습니다. 예, 헷갈리지 않도록 하세요. X 다섯 제곱 나누기 X 다섯 이것도 얼른 언뜻 보면은 실수하기 쉽습니다. 자, X 나누기 X 나누기 5. 나눗셈 빼니까 5에서 5 빼니까 0. 맞았죠? 틀렸어요. X의 0제곱이지 0이 아니에요. 자, 이거는 같은 숫자니까 같은 숫자를 같은 숫자로 나누면 얼마다? 1이다. 그랬죠. 1.
요거는 0이 아니라 1. 그래서 이거는 틀렸죠. 자, 이것도 실수하기 쉽습니다. 3ab의 제곱의 세제곱은 9a 세제곱 b 6제곱이다. 3의 세제곱 9죠? 아닙니다. 3의 세제곱은요, 27이에요. 3의 제곱이 9예요. 그렇죠? 3, 3은 9. 3을 3번 곱하면 3, 3은 9, 9, 3, 27, 27. 얼른 언뜻 보기에 꼭 맞는 것처럼 보여서 실수 잘합니다. 틀렸습니다. 27a 세제곱 b의 6제곱 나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고난이도에 2의 4제곱 equal a라고 할 때, 자, 8의 4제곱을 a로 쓰시오 그랬어요. A로 써야 돼. 이 8의 4제곱을 숫자로 쓸 게 아니라 a를 사용해서 써야 돼. 근데 a가 뭐다? 2의 4제곱이다. 그러니까 a로 쓴다는 것은 2의 4제곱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그 자리에다가 2의 4제곱 대신에 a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8의 4제곱을 그렇게 고쳐봐라 그랬어. 자, 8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내가 사용할 것은 지금 밑이 얼마다? 2다. 그래서 8을 2의 거듭제곱으로 쓰면 2의 세제곱이 2를 3번 곱하면 8 나와. 그래서 이걸 다시 쓰면 2의 세제곱이 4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래야 이 밑 2를 만들 거 아니야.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것은 2의 3, 4, 12, 12제곱이에요. 근데 우리는 A로 나타내려면 2의 4제곱을 써봐야 되니까 이걸 다시 2의 4제곱을 이용을 하세요. 그러면 12제곱이니까 2의 4제곱을 어쩌면 된다? 세제곱 하면 된다. 4, 3, 12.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무엇을 A라고 했으니까 2의 4제곱을 A라고 하자 그랬죠. 그러니까 이 2의 4제곱 자리에다가 이렇게 딱 A를 집어넣으면 되지 않겠냐 그 말이에요. 그럼 답은 A의 세제곱 이렇게. 그죠? 이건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시험에 잘 나와요. 2의 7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은 m자릿수이고 2의 5제곱 곱하기 5의 7제곱은 n자릿수이다. m과 n을 구하시오. 자릿수, 자릿수. 자, 자릿수, 뭐 예를 들어서 518, 그럼 몇 자릿수? 세 자릿수. 하나, 둘, 셋, 세 자릿수. 그런 말이에요. 그럼 2의 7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 m자릿수라고 한다고 2의 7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을 일일이 전부 계산해서 문제를 풀려면 시간이 엄청 걸려요. 숫자도 커지고요. 그렇죠? 곱셈이 되기는 하겠죠. 예. 자, 그렇게 푸는 문제가 아니다. 이게 자릿수라고 하는 것이, 자, 10은 몇 자릿수예요? 두 자릿수죠.
1자리, 10자리. 100은 세 자릿수, 1000은 네 자릿수, 만은 다섯 자릿수. 동그라미가 4개면 앞에 1이 하나 더 있으니까 4개가 있고 1이 하나 있으니까 다섯 자리. 동그라미 3개가 있고 앞에 1이 하나 있으니까 네 자릿수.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10이나 100이나 1000이나 만이나 이런 거는 무슨 숫자가 이걸 만든다? 2 곱하기 5가. 2, 5, 10. 2하고 5하고 한 쌍이 10을 만들어요. 2하고 5하고 두 쌍이 있으면 2도 2개, 5도 2개. 그럼 2 곱하기 5, 2 곱하기 5, 10 곱하기 10 얼마? 100. 10의 제곱. 2가 3개 있고 5가 3개 있으면 이거는 10이 3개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면 10이 3개면 10의 세제곱이면 동그라미 3개라는 뜻이고 앞에 1이 있으니까 여기 있는 이 지수보다 하나 더 큰 숫자 4자릿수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도 자 2하고 5가 있잖아요. 오, 여기가 5의 5제곱인데 문제 잘못 썼어요. 선생님이 잘못 썼어요. 미안해요. 자, 2의 7제곱 곱하기 5의 5제곱이에요. 그러면 2가 7개 있고 5가 5개 있으니까 2 곱하기 5의 쌍을 만들려면 이것은 몇 쌍이 만들어진다. 7개 있고 5개 있 5쌍이 만들어진다. 5쌍. 2 곱하기 5가 5쌍이 만들어지고 무엇이 더 있어요? 2가 2개 더 있죠. 이거는 7개니까. 그래서 2가 2개 더 있어요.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러면 2 곱하기 5가 10이야. 즉 10의 5제곱. 10의 5제곱이면 10의 5제곱이면 몇 자릿수? 6자릿수. 이거보다 큰 수다. 봐봐요. 10의 5제곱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동그라미가 5개 있고 앞에가 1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6자리 숫자가 되잖아. 그렇죠? 이 지수보다 한 자릿수, 1이라는 수, 1을 더 더한 자릿수, 6자릿수. 그런데 곱하기 또 앞에 뭐가 있어? 뒤에 4가 있어요. 2의 제곱은 4잖아. 그럼 여기다 4를 곱하면 여전히 동그라미는 5개가 되고 4, 1은 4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전히 몇 자릿수? 6자릿수가 됩니다. 6자릿수. 됐죠? 자, 그런데 이번에 여기는 2가 5개고 5가 7개예요. 그러면 2 곱하기 5는 2 곱하기 5 하나씩 쌍을 만들자면 2 곱하기 5는 몇 쌍이 일단 만들어져? 5쌍이 만들어지겠지. 여기도 2 곱하기 5가 일단 5쌍이 만들어지고 이번에는 뭐가 2개 남아요? 5가 2개 남죠. 예, 5가 2개 남아요. 그러면 이것이 10의 5제곱이고 5의 제곱은 25예요. 그럼 10의 5제곱 아까 말했어요. 몇 자릿수라고? 6자릿수. 동그라미가 하나, 둘, 셋, 넷, 5개 있고 앞에 1이 있어요. 거기다가 25를 곱해. 아까는 그냥 4, 한 자릿수를 곱하니까 4, 1은 4가 됐는데 이번에는 25를 곱하면은 동그라미가 5개 있고 앞에가 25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5개에다가 하나가 늘어난 6개가 아니라 25가 돼버리니까 얼마? 7자릿수가 돼요. 7자릿수. 여기서는 곱하기 4였으니까 그대로 6자릿수였는데 여기는 곱하기 25가 돼서 한 자릿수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7자릿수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m과 n을 구하라. 그럼 m은 6이고 n은 7이다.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어렵죠? 네, 어려워요, 이 문제. 단 뭐 교과서나 또는 그 참고서나 뭐 문제집 같은 데서 이런 유사한 문제를 찾아서 한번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